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박수 한번 주시죠. 적막이 흐릅니다.
열하나,
아, 근데 너무 자세 좋지 않아요? 정말 자세 좋지 않아요?
열둘, 열셋, 열넷,
끝까지. 자, 비프만 맞춰서 하면 됩니다.
열여섯,
자, 안 내려와도 돼요. 비프 맞춰서 하세요. 카운트 들어갑니다. 비프 맞춰서 하면 카운트 들어갑니다.
열아홉.
자, 아주 잘하고 계세요. 자, 삼 조 아주 끝내줍니다. 네, 지금, 어.